이걸 못 잡.
네온 드론. 내밀어. 스윙.
트리플 조심.
오른쪽 하나.
아우! 아니 빅 먹었는데 날 죽여. 숏에서 온다. 숏에서 온다. 조심.
이거 샤워 아니야? 샤워 스파이크 아니야?
샤워 하나.
쇼쇼쇼 질렀다. 쇼 질렀어.
라스트 쇼, 라스트 쇼.
어, 쇼, 아,
나이스.
램보 오비 오비 오비.
어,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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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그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어요. 아, 옮겼네 자리.
아,
Nice. Last 샤, 샤워
바이스?
잡았어.
샤워. Last 샤워.
샤워, 샤워.
해체해보실?
저 모르겠다. 쟤 누르는 중.
입고 할게요.
켜보 씨발.
Nice.
나이스.
어, 어디 어디 깔린 거야?
아, 소리. 아, 투쇼.
플래시?
이 층.
엘보.
들어가 봐. 플래시.
오케이.
투명 묶었어.
나 우리 나 피망.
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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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가.
그니까 나 이러면 잡았고.
장전 중.
정원, 정원. 어, 정원 나이스.
Nice.
라스트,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굿.
미친 바퀴. 시장 막음 일단.
나 삥 있거든?
음.
여기 양각 삥 던지면서 갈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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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안에.
음. Go go go.
하나, 둘, 셋.
왼쪽이 없어요.
나이스.
Last main last main.
Main main nice.
라스트 메인 확인. 나이스.
해제해주세요.
완벽하다. 그래 이거야.
해제해주세요. 해제해주세요.
굿.
재물을 두 개나 바쳐, 세 개, 두 개, 세 개나 바치지요.
재물을 대가지고.
소셔 밀어볼까?
못 들어왔음.
저, 저 이용하세요. 저 궁 있음.
오케이, 밀어볼게.
하나 지름, 이미 지름.
깼 깼 깼 깼다 깼다 깼다. 얘, 얘 방어막 없어? 기다려 기다려.
사이퍼, 사이퍼 여기, 사이퍼 여기. 소셔 빨리 좀 밀어봐.
소바.
오케이, 확인, 확인.
조금 푹 걸려봐.
메인 삥 칠십. 어. 메인에 하나.
아이소 다운.
봐줄게 봐줄게. 유뚱 유뚱 조심해. 유뚱 각 조심해라고.
어, 메인 안 보였어.
뒤돌린 거 들켰어.
아.
괜찮아, 괜찮아.
네.
하나 더.
나이스.
사이퍼 잡았다, 사이퍼 잡았다.
나이스.
그래.
나이스.
굿.
그 재물을 네 명이나 더 빠졌지요.
제물은 네 개나 맞췄지요.
네 명이나 빠졌지요.
안 찍혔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제 기다려봐.
Nice.
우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Nice.
야 비비비.
어.
개비. 찍게.
뭐야? 아 씨발.
한 명 더 있어, 사이퍼 있어.
하나, 우리 냄새 하나 둘 셋.
레이즈 빠졌다.
씨티 아이소?
빵꾸 났어요.
아이소 나올 거야.
들어왔다.
저 찍혔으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나왔어.
아이소 필 아이소 필.
어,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아이소 죽었어.
저, 저 안전설, 저 안전설, 저 안전설.
캠으로 볼게요, 링크.
씨티 오른쪽 하나. 나이스.
좋아요. 사이퍼
들어왔어.
씨티, 씨티, 씨티,
씨티.
안 내밀어, 안
씨티.
캠 있어 캠 있어 캠 있어
내밀어, 안 내밀어, 안 내밀어, 안 내밀어.
씨티, 씨티.
캠 있어.
얘
뚱이야 피킹 안 해도
내밀지 마, 내밀지 마, 내밀지 마,
궁 있어.
돼?
내밀지 마, 내밀지 마, 내밀지 마.
우리 궁도 있고.
야 캠 부숴.
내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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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밀어.
캠 안 돼?
캠대, 캠대.
씨티, 여전히 씨티.
그냥 보고 있어 그냥 보고 있어 그냥 보고 있어.
여기야.
어. 엘보.
한 오 초 오 초 있다가 봐. 오 초 있다가. 지금 보여 보여. 엘보 엘보 들어갔잖아.
들어, 들어왔어.
아예 들어왔어. 궁 있어, 궁.
소자 같이 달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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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Nice nice.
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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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링크 없어. 링크
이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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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 보여.
오케이, 나 엘보 갈게.
연결부에 소바.
링크 써봐, 링크 써봐.
죽음.
씨티 한 막 가는?
없음. 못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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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
씨티 와요?
일단 밀었어 사이트.
설치. Nice.
Good.
나이스.
Good.
야, 부셔 부셔.
설치
잠깐
설치하는 중.
중.
빠르게 부셔.
내 뒤에 사람 있어요? 오케이. 저 영.
야, 뚱이 먼저 가. 뚱이 먼저 가. 가, 가. 뚱이 가. 뚱이 계속 가.
피 밀게요.
이제 삥 깔게. 하나, 둘, 셋.
궁 쓰고 궁 쓰고.
와, 앞에! 둘, 둘 있고, shotgun이야. 포쇼 뒤 shotgun.
확인.
씨티 민다. Nice.
위에.
이 층에 하나랑, 숏에 하나.
위, 위, 위.
나한테 숏, 숏 왼쪽 왼쪽. 오. 아이고
아,
아.
깝.
까비.
아깝다.
나 닫을게.
미드 많아, 미드 많아.
좀 많대요.
미드, 미드. 일었다 밴달 먹혔음.
아이고.
팬텀도 먹.
다 들어갔어. 빠르다. Nice.
시장 하나.
삼 대 이.
사이트에서 오는 거 조심.
아, 사이트. 아, 사이트, 아, 사이트.
소바보. 오케이.
나 드론 있어. 나 드론 있어.
저 친구 빼.
아, 드론에 찍혀 있고.
찍혔다 찍혔다.
계단 좋아하는 친구임. 계단. 다 같이 나와.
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총, 총 먹자, 총 먹자.
발소리 내는 거 봐라, 이거.
까비 못 잡았어요.
야.
가자. 나 스킬 다 쓰면서 들어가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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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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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찍혔어.
공 썼어.
나이스. 드론도 있어요. 드론 또 쓸게요. 가자 가자 가자.
나 빠진다잉.
가자 빠져요.
어,
빠지세요.
어, 죽을 것 같은데?
나는 여기로 밖에 못 가요.
투자 잘 가고.
빠지세요.
아, 빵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네네.
어,
사이트 안에만 있지 마.
촌 안 내밀어도 돼, 촌 안 내밀어도 돼, 촌 안 내밀어도 돼.
빠져 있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저 받아먹을게.
캠으로 볼 거예요, 저는.
빠질게.
해주실 수 있나? 네.
리콘 십 초.
촌 많음, 촌 많음. 촌 나간다, 촌
저 안 내밀 거예요.
나 씨티 점핑으로
나간다, 촌 나간다.
삥 한번 쓰면서
볼게.
촌도 저
나갈게.
하나 넘어갔어.
올려다 넘어
레이즈 하나 넘어갔어.
연막에서 하나, 둘, 셋.
오케이, 확인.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른쪽에 페이스 하나 더.
씨티 하나.
이렇게 피닉스 하나 더. 씨티 오멘.
오멘 피 없어.
여기
음, 핑, 핑 찍어줘.
오른쪽으로 갔어, 씨티.
해제하면 핑 찍어줘.
소바링크.
바로 앞에 숏. 아, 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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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
나 피 없어.
나이스.
숏, 숏, 숏.
오케이, 어우.
나이스.
Nice.
네.
예.
뒤, 비푸시, 비푸시 나왔어, 비푸시.
네.
에프씨래요.
뒤는 제가 볼게요.
폭포 하나.
여기 있었어.
뒤 왔어요.
폭포 하나, 폭포 하나.
C 하나? 이거 깨졌어.
오케이, 폭포 같이 먹을게요.
잠깐만.
뒤 오멘 컷.
오케이. 폭포 먹는 중.
좋아요.
나 메인 안 보이는 소리야.
한 명 더.
한 명 더?
씨티였어, last.
잡았어요.
지금
아,
나머지 몰라요.
몰라.
씨티였대요.
삥 까줄갱.
네,
오케이.
와, 아파요.
갈게요.
Nice요.
나이스.
나이스.
뻥이에요.
감히 마샤를 사? 감히 마샤를 사?
빠빠빠빠빵, 빠빠빵이에요. 잘하는 중.
아이, 들어가시고.
이거 위치가
퇴근하시고.
폭 나왔다.
조금 이쪽이에요.
나이스. 폭 하나 더.
아이고, 아이고, 퇴근하시고,
Nice,
들어가시고.
퇴근하시고.
들어가세요.
nice예요.
아, 빵이에요.
좋아요,
그,
아, 아,
좋아요.
빵이, 빵이, 빠빠빠빵이.
빵, 빵, 빵이에요.
시푸시 조심.
나왔음, 나왔음.
고고싱!
핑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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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말했어요.
하나 더 하나 더. 아, 빼 빼 빼 빼 빼 빼. 개코 빼
빼세요, 빼세요,
네, A 갈 거예요.
개코 빼.
A 갈 거예요.
빼세요.
개코 빼도 돼요. 개코 빼도 가 가도 가 가 가도 가 가도 가 가도.
오케이, 오케이. 아파잉.
오면 궁 있어요.
네.
나만 죽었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뛰어요.
계단 조심.
이 봇 꺼졌어요.
계단 보는 중.
B 나오는 거 몰라요.
D 나오는 거 몰라요.
매니저 갈게요.
나이스.
아유 아유 아유.
나이스요.
에이.
안 보인다.
어어 잘해 잘해.
A 맞는
어휴.
오른쪽 벽 뒤 벽 뒤 벽 뒤.
듯.
야!
아니 빼냈어 빼냈어.
멈췄어요.
천만차!
연막 쳐졌어. 몰라.
못 도망쳐 못 도망쳐 못 도망쳐 못 도망쳐 못
와, 대박이라 했어. 대박이라 했어. 미안해.
도와줘!
도망쳐 못 도망쳐
도와줘! 둘 남았어, 둘 남았어, 둘 남았어.
하나 다운.
Last, last, last.
나이스.
Nice.
Nice.
<laughs> 이거 이거 왜 되냐?
못 도망친다 했잖아요.
이거 왜 되냐? <laughs> 이거 왜 이거, 이거 왜 살았지? <laughs>
아이고 궁 맞으면 그냥 뺄게요.
네, 망상성.
체임버. Nice.
설치 중. 삥 깔게 헤븐에서 하나, 둘,
네.
계단 공.
셋.
머리 한 대 맞았는데 페이드.
나무에 좀 있다.
아스트라, 아스트라. 사이트.
어, 막아놨어. 아, 마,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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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빠져, 하나 빠져, 하나 빠져.
빠짐, 빠짐. 걸렸다.
열렸어? 메인으로 온다, 메인으로 온다.
열지마, 메인 조심, 메인 조심, 메인 조심, 메인 조심. 그,
여기 여기 오케이 뚫을 수 있나?
못 줘, 못,
오퍼, 오퍼, 오퍼.
될라나?
못 줘, 못 줘.
계단.
네네.
신 거 같은데 이거.
P, O, P.
그 씨티 하나, 씨티 하나, 씨티 하나, 씨티 하나.
없다 안 치겠다. 또 앞에 없어.
이거.
이거 까줄게 까줄게. 스피커 스피커 날려줄게.
C 체임버, C 체임버.
빠르게.
고고고고, 끼, 끼.
네.
빠르게 고.
바로 앞에 있는, 아, 잠깐만.
아!
오케이.
미안해.
보자. 사이트 안에 삥.
아!
네.
아이고 소리. 아스트라 팔십. 폭포 앞에 있다.
어우.
폭포랑 시티다.
아.
아이고.
오. 살았다.
오, 오, 궁이 있긴 해. 궁이 있긴 해.
알아.
와, 뭐야?
잡았다 이 자식!
야, 이 자식아.
<laughs> 아니, 지금 뭐야?
이 녀석.
칼로 찢어버려 이 자식!
야. 오,
어?
어, 잠깐만.
오,
어?
어, 잠깐만.
오,
What the fuck?
oh my God!
이게 뭐야!
끼었어, 이거 안 써져.